어떤 멍청한 새끼가 댓글을 달았어요. 뭐라고 달았냐? 야, 씨, 뭐 자수 네가 바늘 한 땀 한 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것도 아닌데 핸드메이드냐? 막 이런 식으로 막 지랄을 하는 병신 같은 새끼가 있는 거예요. 제 댓글에. 그 새끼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개 조 병신 시다발이에요. 함 자수입니다. 우리나라 핸드메이드 쇼핑몰은 거의 다 망합니다. 그냥 존망이에요. 핸드메이드 쇼핑몰로 살아남기 정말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는 쿠팡이나 네이버 같이 너무 빠르게 배송되는 게 너무 익숙해요. 다음날 도착합니다. 아니, 요즘엔 그냥 당일 도착해버려요. 근데 거기서 직접 만들어가지고 쪼물딱거리면서 판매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게 잘 되겠어요? 잘 안 돼요. 특히 저 같은 주문 제작 상품, 사람들이 주문 제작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부족합니다. 주문하면 다음날 오는 게 정상이야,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리 상세 페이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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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저렇게 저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커스텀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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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하기 때문에 이만큼 걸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라고 얘기함과 동시에 취소를 때려버립니다. 주문 제작이나 자체 제작, 핸드메이드에 대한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핸드메이드 쇼핑몰은 우리나라에서 잘 먹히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시대의 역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기다릴 만한 자기만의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함자수만의 무기가 있죠. 뭐야? 한 개도 소량 제작도 커스텀해서 만들어준다. 이런 게 제 무기잖아요. 또한 퀄리티를 굉장히 높여서 다른 자수에서는 볼 수 없는 퀄리티, 게다가 저렴하게 한다, 이런 무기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무기를 찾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시간은 오래 걸리잖아요. 정성을 들이는 만큼 가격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가격을 받으면은 살까요? 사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정말 고생해서 제품을 보냈지만은 그 제품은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판매하는 다른 제품들과 동일한 가격이거나 더 저렴하거나 비싸도 약간 비싼 수준으로 판매를 해야 돼요. 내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비싼 가격에 올린다? 사람들은 사지 않습니다. 아예 뜨지도 않고 제품 목록에 상단에 뜨지도 않아요. 홍보 자체도 안 돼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시간을 투자해서 만들어서 판매했는데 판매할 때마다 들어오는 돈은 없고 시간을 쓰고 이게 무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포기하게 되는 이 현상. 그게 또 우리나라는 특히 심하다. 우리나라는 저가에 빠르게 판매하는 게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알바를 사용을 하는데 아르바이트를 투입을 하면은 오히려 더 망해요. 왜? 인건비가 너무 비싸다. 이게 걸리는 시간이 있는데 아르바이트를 투입을 하면은 내 노하우를 전수를 해야 되잖아. 그 노하우를 전수하는 그 인수인계 기간도 길어. 근데 아르바이트생이 딱 말을 딱 잘 들어? 잘해 처음부터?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오래 걸려. 그런데 만든 결과물도 그냥 그저 그래. 만드는 시간에 인건비는 투자했는데 제품 가는 건 또 적어. 말도 잘 안 들어. 잘 안 돼. 오히려 매출이 올랐어. 저 같은 경우에도 매출이 엄청 올랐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매출이 엄청 올라서 알바를 투입했는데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 그래가지고 제품 가격을 올렸어요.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매출이 올랐어? 알바를 썼어? 매출이 오르면 좋은 거잖아. 알바를 썼으면 좋, 좋은 거잖아. 그래서 내가 얻는 수익이 많아야 되잖아. 적자가 뜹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를 생각을 해봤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하는 분야, 나만 할 수 있는 분야는 제가 하고, 알바는 그냥 단순 업무, 포장, 자르기 이런 거, 이런 거만 시키는 거, 물량이 많고 정말 단순 업무에만 투입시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핸드메이드라고 하면은 다 직접 자르고 만들어서 이렇게 쪼물딱 쪼물딱 해가지고 보낸 거로 알고 있잖아요. 어떤 멍청한 새끼가 댓글을 달았어요. 뭐라고 달았냐? 야, 씨, 뭐 자수 네가 바늘 한 땀 한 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것도 아닌데 핸드메이드냐? 막 이런 식으로 막 지랄을 하는 병신 같은 새끼가 있는 거예요. 제 댓글에. 그 새끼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개 조 병신 시다발이에요. 핸드메이드라는 거 자체가 자기 공정이 들어가 있으면 핸드메이드로 다 인정을 해줘요. 아이디어스에서도 그렇습니다. 자기 디자인이랑 자기 도안, 자기 아이디어가 그 제품에 녹아 들어 있다면은 핸드메이드 제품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아이디어스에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고요. 핸드메이드 코트가 전부 그 원단을 직접 다 잘라가지고 씨발 손바느질로 해가지고 핸드메이드 코트가 아니잖아요. 핸드메이드 코트를 만들 때 이 소매 끝 부분에 직접 바느질로 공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핸드메이드 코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자수 제품은 기계가 물론 만들지만 제가 직접 디자인하고 제가 직접 프로그램하고 만든 걸 나온 다음에 직접 자르고 붙이고 오리고 포장해서 가기 때문에 핸드메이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조차도 설명을 해줘야 될 정도로 그냥 그거에 대해 무지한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시비가 걸려오고 가격이나 이런 공정 자체에서도 계속 문의나 문의가 들어오고 컨펌이 들어오고 이해하려 하지도 않는 이런 그런 족같은 상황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핸드메이드 쇼핑몰이 거의 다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결 방법을 말하다가 좀 빡쳐서 다른 길로 샜는데 해결 방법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알바를 최소한 하고 단순 업무에 배치하라는 게 일단 해결 방법 하나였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공정이 들어가면 그것 또한 자체 제작이라고 인정을 해준다 했죠. 그것 또한 핸드메이드라고 인정을 해줍니다. 그 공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 이거 머리 왜 이래! 음, 음, 좀 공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 그 제작 자체는 거기다 맡기는 겁니다. 디자인은 내가 하고 공장에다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공장에서 더 빠르게 제작을 하기 때문에 자체 제작, 주문 제작임에도 불구하고 더 빠르게 배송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시던가 아니면은 좀 더 완성된 제품을 가져와서 자기가 거기다 꾸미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옷까지 다 봉제하진 않아요. 옷은 떼오고 옷은 받아오고 그 위에 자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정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을 쓰냐 기계를 쓰냐를 생각했을 때 저는 무조건 기계를 더 늘립니다. 아플 수도 있는 거고 지각도 할 수 있는 거고 갑자기 출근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기계를 오히려 늘리고 그 기계를 다룰 줄 아는 소수 정예의 사람만 뽑는 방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러면 핸드메이드의 독창성이 사라지는 게 아니냐, 너무 자동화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 과정에서 자기만의 무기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핸드메이드는 자기의 최고의 퀄리티를 지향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만의 특별한 것을 만들어야 돼요. 이미 잘 나가는 상품을 모방합니다. 이미 잘 되고 있는 상위 랭크의 상품을 따라해요. 따라한 다음에 거기다가 내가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내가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 내 뭔가 더 추가된 옵션 이런 걸 넣어요. 왜 그게 가능하냐? 그게 핸드메이드 자체 제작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내가 만드니까 가능한 거예요. 핸드메이드 자체 제작 브랜드는 거기서 나오는 상품은 자기의 얼굴이에요. 물론 이게 우리가 아무리 빠르게 한다고 하더라도 대량으로 떼어서 판매하는 사람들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핸드메이드 상품 자체 제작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소량을 판매하더라도 그 사람은 내 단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백 번을 시키게 만드세요. 그 사람을 내 걸로 만드세요. 왜? 그거는 나만 만들 수 있잖아. 다른 제품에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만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단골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 제품을 완전 좋아하게 만들어야 돼요. 거의 음식점이랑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식점은 많은 사람들이 계속 오는 게 아니라 그 단골이 계속 방문을 해서 매출을 올려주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게 더 효율적이고 그게 더 돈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에버랜드 직원한테 판매를 했었는데 그 직원분이 너무 좋아서 다른 그 직원분 전체에다가 홍보를 했고, 그 이후로 에버랜드 직원분들이 제 제품을 매달마다 계속 구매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에버랜드 직원분들한테는 항상 할인 쿠폰을 드리고 있어요. 할인 쿠폰을 드린다고 그냥 공지를 해놓고 그렇게 아예 단골로 그냥 만들어 버렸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객님이 되셨고 그 고객님들 또한 제 제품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서로 윈윈을 하는 거죠. 그렇게 자기 브랜드화를 꼭 시키기 바랍니다. 정말 힘들죠? 빡세죠? 다 알아요. 저도 다 겪었어요. 그리고 핸드메이드 자체 제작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제일 힘든 건 사람입니다. 그거는 멘탈이 갑자기 늘어나지 않아요. 수없이 실패하고 부딪혀보고 망가지고 넘어지세요. 그렇게 점점 강해지세요. 그게 여러분들의 청춘입니다. 감사합니다.